십일월 이십팔일 새벽기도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느헤미야 팔 장 일 절부터 십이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하신 모세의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하매, 일곱째 달 초하루에 제사장 에스라가 율법책을 가지고 회중 앞 곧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 이르러 수문 앞 광장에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서 읽음에 뭇 백성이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는데, 그때에 학사 에스라가 특별히 지은 나무 강단에 서고 그의 곁 오른쪽에 선 자는 맛디댜와 스마와 아나냐와 우리야와 힐기야와 마아세야요, 그의 왼쪽에 선 자는 브다야와 미사엘과 말기야와 하숨과 하스밧다나와 스가랴와 므술람이라. 에스라가 모든 백성 위에 서서 그들 목전에 책을 펴니 책을 펼 때에 모든 백성이 일어서니라. 에스라가 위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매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하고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예수아와 바니와 세레뱌와 야민과 악굽과 사브대와 호디야와 마아세야와 그리다와 아사랴와 요사밧과 아난과 블라야와 레위 사람들은 백성이 제자리에 서 있는 동안 그들에게 율법을 깨닫게 하였는데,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한 것을 다 깨닫게 하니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기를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하고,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레위 사람들도 모든 백성을 정숙하게 하여 이르기를 오늘은 성일이니 마땅히 조용하고 근심하지 말라 하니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이는 그들이 그 읽어 들려준 말을 밝히 앎이라. 아멘.
오늘 본문인 느헤미야 팔 장은 예루살렘 성벽 완공 후 이스라엘의 영적 재건의 시작을 보여주는 매우 중요한 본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느헤미야의 지도 아래 예루살렘 성벽을 놀랍게도 오십이 일 만에 완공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예루살렘 성전과 그 성벽은 이스라엘 민족에게 있어서 그들의 정체성을 드러내죠. 성전이 재건되고 성벽이 다시 세워졌다는 것은 무너지고 흩어졌던 이스라엘 민족이 다시 하나님 앞에 회복되어짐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전이 회복되고 성벽이 재건되었다 해서 이스라엘 공동체가 내적으로, 다시 말해 영적으로 온전히 회복된 것은 아니었죠. 겉모양은 다시 세워지고 재건되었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이스라엘의 내면의 회복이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는데, 오늘 본문은 외적으로 성벽이 재건된 것 같이 그들의 내면의 회복이 어떻게 이루어져 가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본문 일 절을 보면 이렇게 시작합니다. 일곱째 달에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이 일 절에는 오늘 본문의 핵심이 모두 담겨 있는데, 먼저 이스라엘 백성이 함께 모인 때가 일곱째 달이라고 말합니다. 일곱째 달은 이스라엘 칠 대 절기 중 세 가지의 절기가 연달아 있는 때인데, 나팔절, 대속죄일, 그리고 초막절입니다. 나팔절은 나팔을 불어 대속죄일과 초막절을 준비하는 날이고, 대속죄일은 일 년 중 가장 거룩한 날로 백성들이 자신들의 죄를 회개하고 속죄하는 날이죠. 그리고 초막절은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 후 광야에서 초막에 거주한 것을 기념하는 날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과 어떻게 함께 하시며 그 은혜를 베푸셨는지 되돌아보고 기억하는 절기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절기들이 모인 일곱째 달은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한 해를 시작하는 시점이기도 했습니다. 이 일곱 번째 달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제히, 다시 말해 한마음으로 모였다고 하는데, 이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벽과 성전이 모두 완공된 시점에서 이제 영적인 새 출발을 하려는 그 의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그 의지는 어떤 모습으로 나타났을까요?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모세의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요청합니다. 이들이 지금 모인 수문 앞 광장은 예루살렘 성벽 동쪽으로 성전에서 멀지 않은 곳에 위치했던 문 앞에 있었던 넓은 광장을 말합니다.
여기서 궁금한 것은 왜 성전이 아닌 수문 앞 광장에 모여 있던 것일까요? 이는 그들의 회복이 성전만이 아니라 공동체 전체의 삶의 현장으로 흘러가야 함을 보여주는 것이죠. 이렇게 수문 앞 광장에 모인 사람들은 그들의 내면의 회복에 대한 갈망으로 율법책을 가져오길 요청합니다. 그럼 왜 율법책을 요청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의 내면의 회복은 다름 아닌 말씀으로의 회복을 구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율법을 강요당하는 것이 아닌 스스로 말씀의 필요를 느낀 것이죠. 요한복음 일 장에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라고 나옵니다. 이들이 율법책, 즉 하나님의 말씀을 구한다는 것은 다시 말해 말씀이신 하나님을 갈망한다는 것이죠. 말씀에 대한 이러한 갈망의 모습이 삼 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수문 앞 광장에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서 읽음에 뭇 백성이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는데. 에스라는 새벽부터 정오까지, 즉 여섯 시간 동안 말씀을 읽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그 긴 시간 동안 말씀이 읽어질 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인데 뭇 백성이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는데 라고 그 모습을 기록합니다. 이 표현을 히브리 원문 해석으로 보면 그리고 그 모든 백성의 귀가 그 율법책 위에 라고 번역됩니다. 저자는 지금 말씀을 듣고 있는 이스라엘 민족의 모습을 모든 백성의 귀가 율법책에 달라붙어 있다라고 표현한 것이죠. 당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말씀을 경청했는지 율법책에 귀가 달라붙어 있는 것처럼 묘사한 것입니다. 다시 말해 말씀에 대한 갈망이 얼마나 컸는지 그 긴 시간 동안 다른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흐트럼 없이 말씀에만 집중했다는 것이죠. 우리가 똑같은 설교를 들어도 어떤 사람은 그 시간이 지루함에 지치기도 하지만 어떤 사람은 그 시간이 어떻게 갔는지 모르게 듣는 사람도 있습니다. 무엇이 다른 것일까요? 그 말씀을 듣는 마음이 다른 것이죠. 성전과 성벽은 재건되었지만 그들의 마음은 여전히 아픔과 상처, 낙심과 좌절, 그리고 영혼의 강팍한 가운데 메말라 있었지만 그 가운데 말씀의 생수가 부어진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이스라엘 민족에게 어떠한 모습이 나타났나요? 사 절에서 오 절에 보면 율법책을 펼칠 때 온 백성이 일어섰다고 합니다. 이는 말씀에 대한 경외심의 표현으로 선포되는 말씀에 순종하고 따를 것을 다짐하는 모습이죠. 그런데 이러한 모습은 육 절에 보면 더 강화되는데 에스라가 하나님을 찬양할 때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으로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하나님께 경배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을 기록한 것은 이제 에스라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에게 선포되어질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적인 신뢰와 순종 그리고 온전한 경배의 마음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말씀 앞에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뜨거운 열정과 자세는 놀라운 영적 회복으로 이어집니다. 계속해서 말씀을 보면 에스라가 말씀을 읽을 때 레위인들이 백성들 사이사이에 흩어져 율법을 가르쳤는데 팔 절을 보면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으로 그 낭독하는 것을 깨닫게 하였다고 합니다. 선포되어지는 말씀이 그들의 생각과 마음 가운데 은혜로 다가갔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무엇이 진정한 하나님의 뜻인지 분별하고 그 말씀에 비춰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고 깨달을 때 회복이 시작된 것입니다. 말씀을 듣고 깨달은 이스라엘 민족의 반응은 이렇게 나타납니다. 구 절을 보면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라고 나옵니다. 왜 그들은 울었을까요? 그 말씀 앞에 그들의 죄악과 실패가 드러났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 앞에 눈물로 회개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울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에스라와 말씀을 가르친 레위 사람들이 울지 말라 말하며 오늘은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거나 울지 말라고 합니다. 여기 여호와의 성일이 가리키는 날은 나팔절입니다. 유대력으로 새해 첫날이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다짐하며 하나님의 백성임을 확인하는 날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그들은 자신들의 죄를 깨닫고 울었지만 이제 다시 하나님의 백성임이 선포되어지기에 더 이상 애통의 눈물이 아닌 회복의 기쁨을 가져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더욱 힘이 되는 말씀은 십 절에 보면 근심하지 말라라고 말하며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라고 느헤미야가 말합니다. 여기 너희의 힘은 원어 뜻으로 보면 너희의 피난처로 이해할 수 있는데 느헤미야는 슬픔에 빠져있던 이스라엘 민족에게 이제 너희가 피할 피난처는 곧 하나님이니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라는 것이죠.
우리가 고난 중에도 기뻐할 수 있는 것은 우리의 피난처 되시는 그 능력의 하나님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느헤미야와 레위 사람들의 가르침에 슬픔에 빠져있던 모든 백성들이 그들의 삶으로 돌아가 즐거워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삶으로 돌아간 그들이 즐거워할 수 있는 이유에 대해 십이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그 읽어 들려준 말을 밝히 앎이라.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회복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 말씀 앞에 그들의 삶을 가지고 나아간 것뿐만 아니라 그 말씀을 듣고 깨달을 때 비로소 하나님을 이해하고 그 하나님의 위로와 능력을 의지할 때 기쁨으로 그 삶으로 나아갈 수 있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태국한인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무너진 우리의 내면이 어떻게 다시 회복될 수 있는지를 말해줍니다. 결국 성도의 삶의 회복은 말씀 앞에 다시 설 때 시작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의 삶이 외로움과 두려움, 낙심과 좌절, 또 상처와 아픔으로 메말라 있을 때 이것을 회복해 나갈 수 있는 것은 말씀, 즉 하나님 앞에 다시 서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임하고 깨닫는 은혜를 주실 때 오늘 우리의 피난처 되시는 하나님을 다시 붙들고 나갈 수 있으며 슬픔과 애통의 삶이 기쁨의 삶으로 설 수 있는 것이죠. 오늘 느헤미야의 여호와로 인하여 즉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라 라는 이 말씀이 말씀 앞에 다시 회복되어지려 노력하는 성도님들에게 큰 위로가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무너지고 깨어진 삶 속에서 우리의 내면이 다시 회복되어지려 할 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깨달아질 수 있는 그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속에 하나님을 발견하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때 눈물뿐인 삶 속에서 하나님으로 인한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의 피난처 되시는 하나님으로 인해 기뻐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